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옥수동의 2층 단독주택건물 현장입니다. 이번 현장에 HBM 보강을 진행해준 이유는 건물의 2층과 1층 부분 철거 후 2층의 경우 내력적 손상이 너무 심해서 보강을 진행해주었고 1층의 경우 기존 조적 부분을 철거하고 나니 각 파이프로 보강이 되어 있는 부분을 HBM 보강으로 변경해준 현장입니다. 이번 현장은 어떤 식으로 보강을 진행해주었을까요? 바로 확인해보시죠. 주문한 자재가 현장에 도착해서 내부에 넣어주고 난후 보강대의 위치에 맞게끔 재단을 해주고 재단을 해주고 난후 유압잡기를 사용해 보강을 진행해줍니다 제일 처음 보강을 진행해준 위치는 1층 현관문 부분이며 이 부분을 가장 처음 보강 위치로 결정한 이유는 2층 직하중을 받아주기 위해서 가장 먼저 시공을 진행해주었습니다 아 조금 나이돼요 사장님 나이대요. 에도 보강을 진행해 주었는데요. 2층에는 d 그자 H빔 하나 I자 형태로 보강을 하나씩 해 줬습니다. I자 형태의 H빔을 보강해 준 이유는 내력벽 손상이 심해 I자 형태로 보강을 해 주고 손상된 내력벽 옆하리보는 철판 보강을 진행해 줍니다. 되면 보강이 전부 마무리가 됩니다. 다음 작업으로는 H빔과 L빔을 아크 전기 용접을 진행해 주었고요. 용접까지 전부 진행을 하고 나면 이번 현장은 전부 마무리가 됩니다. 특이하게 이번 현장의 경우 H빔에 석콘사비 페인트를 칠하지 않았는데요. 보강은 문의하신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 별도의 페인트 작업을 진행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강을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고요. 일 자체가 힘들지 않아서 재밌게 진행을 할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